오십 뽑에 나왔다고? 흐아. <laughs> 이걸, 이거, 야! 비틱 할 거면 돈 내고 해! <laughs> 야! 비틱 할 거면 돈 내고 해! 이 자식들아! <laughs> 아, 어이없네. 아, 이걸 이렇게 비틱을 당한다고? 아, 진짜. 아, 어이없어, 진짜. 삼십 번 만에 뽑아서 역비틱 해달라고? 제가 근데 저번에 그 일 트에 뽑은, 뽑고 삼 트에 뽑은 분이 제 지인이거든요? 아, 난 안 돼. 난 그 사람한테 다 뽑, 다 빨려서 나 내 가챠 원은 망했어, 블루아카이브에서. 아무튼 새해 후우카 픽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후우카님 제발 여기에요. 제발. 제발 저 크로크도 뽑아야 돼요. 제발 빨리 나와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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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일단 티켓 뽑 가자. 제발 핑크색. 아, 아니야. 이제 이 다음 바뀐다. 이제 이 다음 바뀔 거임. 자, 자, 칼 들고 협박해 보겠습니다. 아, 어, 좀밖에 못 찍었어. <laughs> 씨, 진짜.
ごきげんよう。
어, 거기갱요.
あ、こっちの言葉の方がより自然か もです。
아, 오케이.
はじめまして。
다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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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땜 한번 했으니까. 자, 이제 다음에서 나옵니다. 자, 짜자잔, 짠, 핑크! 나와주세요! 아, 이제 여기서 칼 들고 협박할 테니까 변해주세요! 오! 오! 저 몇 번째야? 몇 번째야? 일곱 번째야?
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い。
하나, 둘,
ごきげんよう。あ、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
셋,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넷,
ごきげんよう。
다섯,
あ、給食部の風花です。
여섯, 제발! 그래!
食べたいものがあったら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 い。
후카! 이제 이 다음에 키모노 입고 나와주면 돼! 이 다음에 키모노 입고 나와주면 돼, 후카! 후카 잘 나왔다, 그치? 자, 이제 들어가서 기모노를 갈아입고 나오시면 됩니다. 자, 후카 나와주세요! 새해 후카!
あなたが先生か。今日から私が一緒にいてあげる。任務なら私に任せて。
아니, 이오리는 그렇게 나오라고 고사를 지낼 때는 안 나와서 결국 조각작으로 데려왔는데 왜 여기서 나오는 거야? 왜?
이야, 후카가 태닝하고 탈색했네.
<laughs> 후카가 태닝하고 탈색했네. 미쳤나봐. <laughs> 아, 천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영도 왔던데 잠시만요. 아, 파라님 영도 감사합니다.
<laughs>旦那様 피카. 아이고 우리 화랑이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 부른다. 너무 귀엽다 진짜. 저요? 저, 전 아니요? 아니요, 저는 안 부를 건데요. 나는 안 부를 건데? 아니요, 저는 안 부를 건데요. 제가 저걸 왜 불러야 되죠? 화랑이가 이미 완벽하게 불러줬는데. 삐꼬삐꼬. <laughs> 어, 에르케시아님도 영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지? 불길하다. 아! 안 되겠어. 화랑이 가차송으로 정화해야겠어. 내가 못 볼 걸 봤어. 으악, 내 눈! 하, 정화된다. 휴. 정화된다. 잠깐만. 영도 소리 더 못 키우나? 더 못 키우나 봐. 까비, 이게 최고네요. 아니야, 딱 끝난 순간 해야 돼. 이 가차곡 중간에 돌리는 거 굉장히 그 불경한 일입니다. 굉장히 불 경건한 마음으로 끝까지 시청한 다음에 돌려야 돼요. 도중에 돌리는 게 국룰이라고? 오케이. 아! 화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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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야화랑 써! 월야화랑 써! 화랑아! 제발! 네 번째! 제발!
試練が怖い時。
하나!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
둘!
試練が怖い時。
셋! 화랑아! 제발! 어? 어?
救護騎士団団 長青森 峰と申します。
어, 미나 없긴, 미네 없긴 한데? <laughs> 어, 미네다.
ご 主人様と一緒に 楽しい一日を始めちゃおう。
어, 근데 미네 저 잘 쓰지 않나요? 미네 잘 쓰지 않나요? 나 미네 없긴 했어. 미네 그 약간 국밥 탱커 아니에요? 저번에 그렇게 들었는데? 야, 근데 이거 바로 삼성 뜬다. 가차송에서 트니까 야, 이거 효과 있는데? <laughs> 아, 개설렜네 진짜. <laughs> 아니 진짜 개설레서 바로 나온 줄 알고. 아,
몽새님 몽새님 제가 마법의 주문 걸어드릴게요. 천장의 사람이 천장의 사람이 천장의 사람이 천장의 사람이 천장의
조용히 해! 천장 얘기 꺼내지 마!
小さいからって なめないで。
천장 얘기 꺼내지 마!
将来性はものすごいんだから。
천장 얘기 꺼내지 마! 아, 제발. 제발 후우카. 제발 후우카. 나 쿠로코 뽑으러 가야 돼. 제발 후우카. 이렇게 내가 칼 들고 협박할게. 제발. <laughs> 제발 후우카야.
あの、私が来てもよかったんでしょうか。
제발. 제발. 제발.
邪魔 だと思いましたら、
몇, 몇 스테이지? 몇 스테이지? 나 모르겠어.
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핑크색! 그렇지! 제발! 제발! 지금 나와주면 돼. 늦지 않았어. 늦지 않았어. 총, 이제 총 들고 협박해야겠다. 이거 칼로 안 되겠다. 총, 총 들고 협박해. 스코프도 달아. 아, 스코프 못 달아서. 제발. 세 번째! 세 번째.
試練が怖い時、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슛!
白洲あずさ。最近トリニティ総合学園に転校してきたばかり。得意なことは単独行動。長所は小柄で隠れやすいところ。
아니, 아즈사 좋지.
それぐらいか な。
아즈사 너무 좋지. 제가 아즈사 정말 좋아하거든요.
他に何か聞きたいことは？
근데 왜 여기서 나오는 걸까? 아니, 아즈사 진짜 그전까진 죽어도 안 나와서 열심히 총력전 돌려서 조각으로 데려왔더니 왜 여기서 나오는 걸까? 정말 난 알 수가 없다. 선생님은 아즈사 마음을 정말 알 수가 없네. 아, 제발 진짜. <laughs> 제발 후우카야 나와줘야 돼. 제발 이렇게 빌게. 내가 이렇게 총 들고 협박할게. 제발 후우카야. 제발. 어, 야, 아로나 들어가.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
프라나 데려와.
私がすぐに駆けつけますよ。
프라나 데려와. 프라나 데려와. 프라나. 핑크색 내려와. 핑크. 아, 아, 아.
아, 제발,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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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칼 들고 협박! 그렇지! 그렇지! 자, 마지막 열 번째.
説明や解説が必要。
하나, 둘,
ご主人様と一緒に。ゲヘナ学園、旧少女を美しくするのはゲヘナ学園、旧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い。
셋, 넷, 다섯, 여섯,
これからすっごく面白いもの。
일곱, 여덟, 아홉.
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本の中の 物語のように、私たちの 物語。
자, 이 다음, 자, 이제 후우카 나옵니다. 자, 후우카 슛! 등장! 에? 어! 와, 나다!
先生、年越しそばは食べましたか？
우와! 와, 맞췄다, 맞췄다!
今年はお互い、 穏やかな一年を過ごせ ますように。
와! 와, 팔십 포인트! 팔십 포인트 나왔어! 우와! 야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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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이면 잘 먹었지. 아, 꼭. 잘 먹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어. 휴, 안 나오는 줄 알고 진짜 시겁했네. 나 저번처럼 <laughs> 드이나처럼 천장 찍는 줄 알고 시겁했네. 나 저번에 드이나는 천장 찍었단 말이야. 아, 캠, 캠말에도, 캠말에도 천장 찍었단 말이야. <laughs> 아, 어딨어, 우리 후카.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곱다. 여러분, 우리 애가 이렇게 고와요. 보자. 스킬. 오! 이엑스 스킬 코스트 최대 오십 감소 한 명. 치감, 치명 데미지도 증가시켜주고, 오! 치유도 해주고, 아군 공격력도 증가해주고, 이야. 다 써서 렙업 시켜놓죠.
こんなに成長できるだなんて。
어차피 영 tier잖아요.
全部先生のおかげです。
그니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나도 이제 정옥화 있다. 나도 이제 정옥화 있어. 이제 다른 사람들 클리어 파티 보면서 나는 정옥화가 없는데 그럼 뭘 넣어야 되죠? 라고 꼬울 필요가 없어. 휴. 아, 아, 다행이다. 금방 뽑았어. 하, 나 이제 잘 뽑았으니까 방종해볼까요? <laughs> 어, 근데 미네도 나온 건 정말 좋다.
아, 천장 칠 때까지 전부 픽 둘러서 해적 룰렛 찍으시는 거 볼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라는 나쁜 말은 느느느느느느.
<laughs> 라는 나쁜 말은 no no해 no no. <laughs> 천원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왜 분신술이야? 지정한 위치로 이동. 아, 오, 이거 그거구나. 들이박는 거구나, 미네는 스킬이. 근데 미네는 좋아. 미네가 구호하면 구호기사단이 치료하는 거잖아요. 이십 분 하고 방종하면 다시 보기 금방 올라오겠다. 컵라면인가. 컵라면도 이십 분 묵히면은 저거예요. <laughs> 불어, 다 불어.